어, 엄마. 아, 주말에. 아, 시간 되지, 되지. 어. 아, 우린 무조건 되지. 아, 생선? 아, 생선 먹고 싶어? 아, 되지, 되지. 무조건 되지. 하나도 준비하지 마라. 우리가 다 준비할게. 어, 알았어. 그러면은 우리 주말에 다, 우리가 다 챙겨갈게. 아, 되지, 되지. 어, 알았어. 들었지? 무조건 되지, 되지. 생선 되지, 되지. 들었지?
되지.
찬우야, 잠깐만, 잠깐만.
왜? 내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
내가 큰 소리 다 쳤단 말이야.
아, 그래?
그리고 시청자님들, 영상 후반부에 이벤트도 있으니 시끄럽다고 영상 끄시면 안 돼요. 김서방 오늘 화이팅이에요.
아, 많이 부담스럽네. 옷 입어야 돼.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반갑습니다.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 자, 오늘은 엄청난 요 특명을 받고 제가 출조를 하잖아요. 뭐라도 꼭 잡아와야 한다, 회식을 해야 한다, 요런 특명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하, 이 좀 확률이 높은 우리 카고 친구를 갈 것이냐, 아니면 확률도 높고 마리수도 괜찮은 우리 차라라를 갈 것이냐, 요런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 결정은 뭐냐면 차라라를 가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일단 마리수 보장이 되고 완벽한 조과 보장이 또 되니까, 또 막 새해가 돼가지고 회식도 해야 되고 막 그런데 막 감시 한 마리 막 요런 걸로 막 아껴 먹고 하면은 좀 아플 수가 있으니까, 일단 좀 막 이렇게 여러 마리 잡을 수 있고 나도 요 새해 막 손맛도 좀 많이 볼 수 있고 그런 장르로 선택을 했고, 근데 제가 요 차라라를 엄청 자주 했잖아요. 자주 했는데 요번 컨셉은 뭐냐, 좀 전문성 있게 우리 차라라를 한번 해보자. 전문성 있는 그 막, 막 이만한 막 낚싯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장비도 조금 제가 궁금하긴 했거든요. 그거부터 한번 싹 가가지고 조사해가지고 새벽에 출조 한번 해봐요. 이거 보면은 막 기다리고 있거든요. <laughs> 갑시다. Let's go. 형님, 네, 이제 차라라를 약간 전문성 있게 먼저 이제 큰 거 잡는 이중투자 없이, 아 진짜 전문, 완전 전문.
음, 음. 전문? 어, 어,
그 추천 좀 해줘, 형님. 요거 내 정보가 조금은 있거든.
음.
나도 정보를 줄 테니까
뭐, <laughs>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장이 되도록, 어.
<laughs> 형님도 정보를 좀 줘.
그렇지, 그렇지. 내가 아는 한도 내에서, 어, 어,
<laughs> 스탠다드부터 약간 고급 신형 나온 뭐 그런 것도 있는가?
어, 있지.
요 라인이다 형님.
어, 이쪽에 이제 부시리 전용대들인데, 제일 유명한 게 우리가 흔히 아는 삼다도.
맞지 형님? 내가 살 건 아닌데.
어?
아니, 아니,
사, 꺼내기 전부터 그러면 내가 안 꺼내지. 어, 어.
아니, 내가 살 건 아닌데. 다 보자 이거지. 정보, 정보.
정보, 정보, 정보.
어, 정보. 여기 제일 많이 쓰는 거잖아 이게.
어, 삼다도 이게 제일 유명하지, 그냥. 예전부터 이제 인기 많던 거.
이 가격대가 어, 어떻게 되지 형님?
이게 지금 판매가가 이십팔만 원.
이십팔만 원.
어, 어, 음.
판매가 이십팔만 원인데 와가지고 사면은 이십팔만 원.
와가지고 사면 이십팔만 원. 진짜 완벽하지.
그러면 좀 말 좀 대화 좀 많이 하고 사면은 <laughs>
그럼 이십칠만 원.
어, 어.
이십칠만 원. 그럼 대화를 많이 하고 사면은
어, 니 정도로 말하면 한 이십, 이십육만 원.
이십육. 오케이.
그렇지.
그럼 요 스탠다드고, 근데 요것도 맞지, 이중 투자할 필요는 없잖아.
어.
큰 거 잡긴 좀 아픈가? 많이 큰 게 난 좀,
그렇지. 완, 이게 보통 어떻게 하냐면 삼다도 같은 경우가 이제 메타급까지는 돼. 메타 오버를 하기에는 삼다도가 좀 약한 감이 있지.
난 메타 오버를 할 건데. 근데
그러려면 이제 원래는 수입대들이 아몽자나 강철 이런 게 나왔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엔에스에서 어, 알바트로스 브이아이피 거대라고 어, 어, 육 호대가 새로 나왔어.
어. 이 친숙하지? 거대? 이름 좋다. 거대?
아예.
와, 임마, 임마는 좀 용맹하게 생기네.
음.
그럼 이거 두 개가 하나는 최신형.
그 최신의 제일 고급 모델이고, 어, 얘는 그냥 옛날부터 많이 쓰던 거.
임마 최신의 제일 고급 모델이고, 역사와 전통이 있는 낚시대고, 이거랑 수입대는
그렇지. 어. 수입대는 흔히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강철 아몽자인데, 아몽자는 우리가 다 판매되고 강철은 있어서 보여줄 수는 있어.
음. 강철 있어. 가울랭이.
가자. 들, 들고 가야 돼.
내 살 건 아닌데. 아, 들어와야지. 할 거면.
안 살 건데.
아, 내 살 건 아닌데, 이게. 할 거면은 좀 제대로 하기 낫다, 이거. 근데 진짜로 내 살 건 아닌데, 그냥 궁금해서 그래, 궁금해서.
그러니까. 어, 그래. 얘도 마찬가지로 삼, 사, 오, 육 호가 나오고 얘는 오, 육 호 이렇게 나오는데, 메타 오버급 아예 그냥 대물 할 사람들은 이제 이런 거.
아, 그래?
얘는 조금 약한 감이 있고 이 두 개랑 비교를 하면.
가게에서 막 사러 왔을 때, 아, 저 사람은 약간 홍도에 살 것 같은 사람이야.
음. 아, 그러면 제일 고급을 사는 게 맞지.
어떤 거?
이런 거 중에서 사는 게 맞지. 하이엔드급으로 해서.
이 두 개?
어.
아, 이게 국산 하이엔드네, 그만.
그렇지.
새로 나온 거.
국산 때는 이런 고급 라인이 아예 없었는데 새로 추가된 거고.
아, 그래? 형님, 그 있잖아. 요 낚시대를 보러 왔는데, 꺼내서 보고 싶은데, 성향이 좀 부끄러워가지고 참 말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
음. 어. 아, 그 우리가 꺼내서 들고 있어. 이렇게 맨날 이렇게.
<laughs> 오케이.
어, 문 앞에서. 알고 있어.
그러면은 나는 이제 성향이 약간 좀 밝고 명랑한 스타일이니까, 형님, 다 꺼내자.
그렇지. 너무 그렇지.
혹시나 있네, 그럴 리는 없겠지만, 분량이 없을 수도 있다, 이거. 요런 게 분량 딱이 참 좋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이쁘기는 이마 이쁘네.
그렇지.
가격대가 어떻게 되지, 이게?
가격대가 강철 같은 경우가 구십이만 원, 거대 같은 경우가 지금 최저가에서 육십칠만 오천 원, 얘는 이십팔만 원.
육십칠만 원. 어? 확 내려가네.
어,
내 분량 달라고 이러는 게 아니고, 이 친구가 강철, 이 친구가 거대, 이 친구가 아, 입만은 약간 그게 돼 있네.
음, 그렇지. 거대 삼다도 쓰리.
기술이 써져 있네. 이 두 개는.
음, 그렇네. 그렇네. 강철은 단점이 릴 시트 쪽이 약해가지고 튜닝 업체로 보내가지고 릴 시트를 보강을 하고 나서 써야 돼. 그냥 쓰는 분은 없고 아예 무조건 해야 돼.
어. 이 친구는
아직 데이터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판매를 해본 결과는 얘는 뭐 써보신 분들이 아직 뭐 릴 시트 보강이나 이런 쪽으로 이야기는 없고.
아, 어, 항의 온 건 없고, 이 친구는
그렇지. 얘는 어차피 근데 메타 오버급은 안 할 생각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얘는 어.
아, 이게 그러면 거의 맞지, 형님.
라이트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이 이제 이 정도 하는 거지.
나 차라리 입문해요 하면은 한 요 정도.
그렇지.
약간 이 친구들은 내 어느 정도 했는데 나 조금 더 가볼게요 하면 딱 이거. 어, 근데 이게 또 좀 다르네.
이건 대신 삼다도는 대빵꾼 하지 말라고 이런 걸 줘.
어.
아, 삼다도 친구는 뒤에 그립을 이걸 주고 이 친구들은 달려있고.
어. 그치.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아, 이게 또 좀 다르네.
음.
형님, 살 건 아닌데 수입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음. 아, 그렇지.
차라라는 좀 많이 빠지잖아.
아무래도 큰 고기를 위주로 하다 보고 하니까는.
이거 그러면 형님 수리비는 싼가? 거대?
수리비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봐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너무 신형이네 이거.
어. 근데 이거 국산대 자체가, 그리고 알바트로스 라인 자체가 원래 수리비가 좀 좋게 측정이 돼.
그래? 어. 괜찮아?
어.
아, 그래?
적정하게 측정이 되기 때문에.
어. 살 건 아닌데 정리는 좀 하자 형님. 일단 아!
가이드 같은 것도 비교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낚시 할 줄 아는 거 맞나니?
이야 형님 가이드 맞다 형님.
그래, 가이드가 중요하지.
아, 역시 형님. 아, 내 분량 한 번 더 따겠네.
그래.
저 하는 김에 완벽하게.
음.
이뭐 가이드가 좀 많아 보이는데.
이게 열두 개, 열세 개네.
삼다도는 가이드가 하나 더 많고, 우리 거대랑 강철 친구는 형님 그런 거 있잖아요 형님.
음. 강철은 열두 개씩 또.
근데 뭐 후지 막 약간 이런 거.
음. 이 두 개는 이제 후지 가이드가. 강철은 당연히 어, 고급대도 그렇고 저거 나라 거니까.
그 고급되니까. 아 <laughs> 맞네.
어. 저거 나라 거니까 저거 나라 거 쓰겠지.
<laughs> 어.
어. 거대는 우리나라 건데도 이제 고급화 해야 되니까는 후지 가이드가 들어가는 거고.
그럼 이 친구들 후지고 이 친구는 국산.
음. 뭐 우리나라 가이드 들어가네.
우리나라 가이드.
음.
형님 내가 진짜 궁금한 거 있다.
음.
내가 이거 펴서 들어보고 싶다.
어, 들어보면 되지.
삼다도부터.
삼다도부터.
삼다도 근데 그래 무겁진 않네.
그렇지. 얘는 가볍게 일단 라이트하게 나온 거라서.
아, 이 거대인가?
우와.
형님.
한 개도 안 쳐진다.
아, 맞네.
어.
야, 그 빳빳하. 와.
와, 훨씬 가볍게 느껴지는데.
어, 맞네. 이 제원상 맞지?
무게, 얘는 제원이 안 나와.
아, <laughs> 너무 유명해서 그런가 이거.
몰라, 안 나와. 홈페이지에도 없고 따로 무게를 한번 달아봐야겠어. 와, 다르다.
아, 진짜 다르다.
내 드는데 완전 다른데.
어. 와, 이, 참.
와, 근데 이렇게 안 쳐지나, 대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일단 입만 탈락이다.
어.
이 짓다. 아, 이건 진짜 좋다. 아, 진짜 가볍네.
암몽자도 들어보고 강철은 들어봤는데 얘가 훨씬 느낌이 좋은데.
아, 들어봤어? 이 좋은데? 맞지?
어. 얘가 훨씬 무겁네.
무거워? 아, 진짜?
훨씬 무겁다. 강철이 훨씬 무겁다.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차이 나긴 하는데 오 미터하고 사백팔십인데 내가 들었을 때 느낌은 거대가 훨씬 좋아.
어. 이거 약간, 이거 매력 있네. 아, 이거 진짜 이거 좋다.
어, 대가 진짜 좋네.
아, 이거 보일라나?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해봐도 돼.
시장님, 이거 보이실지, 아, 이라 보인다. 시장님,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끝에만 집중 한번 해주세요. 쫙 일자로 처짐이 없이 쫙 이래 있거든요. 아, 이거 확실한 비교를 하네요. 어, 무게 있나, 이게?
아, 무게 바로 달면 되지. 디지털 시대인데 지금. 어.
야, 그러면은 내 분량이 더 늘어나지. 삼다도 친구 삼백팔십일, 강철 친구 사백칠십구.
와, 많이 무겁네.
오, 우리 형 손이 정확하네.
그렇지. 어.
훨씬 가볍네. 시장님, 내 진짜 살 건 아닌데, 진짜 이왕 좀 해볼까 싶으면은 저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리뷰할 생각은 없었는데 일단 그래요.
삼백칠십이라고 적혀있는데.
<laughs> 형님, 내 이제 살 건 아니라 했으니까 이제 내
어. 가나?
아, 근데 좀 아쉽긴 아쉽네. 하, 어떡하지? 주희한테 아직 내가 말을 안 했는데. 하. 근데 일단 혹시 모르는 분량은 다 땄으니까 일단 현장으로 가봅시다. 조금 흔들리긴 하네. 일단 갑시다. Let's go!
에헤이, 시작하자마자 에헤이, 참 곤란하네. 또 바로 물어서 또 곤란하네. 자, 시험들 이렇게 해가 떠요. 시작하러 갑시다. 좀 let's go. 아, 시험들 요 설명드릴 게 있는데, <laughs> 시험들 여기 딱 보시면은 영감 형님 거 돼 있죠. 저희가 막 비교를 했잖아요. 딱 그거를 유심히 듣고 있다가 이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이렇게 딱 구매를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 뒤에 요 채비돼 있는, 딱 요 채비돼 있는 낚싯대 있죠. 이 친구를 써볼 기회가 생겼거든요. <laughs> 오늘은 요 전문 장비로 부시리 방어 사냥 한번 해볼게요. 막 지금 아침에 던지자마자 올라오고 있는데 역시 요 부시리 방어는 막 사먹는 거 아니다 아닙니까? 잡아 먹어야지. 우리 친구들 만나러 가봅시다. Let's go! 조류 체크 한번 해보고. 허허 허허, 또 카메라 세팅을 요렇게 해놨더만 또 물이 요로 가네요. 하, 우리 아픈 친구네. 찜에 아프네. 어쩔 수 없네요. 다시 카메라 이동. 자, 친구들 반대쪽에서 세팅 완료했거든요. 시작해봅시다. 어, 날이 좋다했는데 또 우리 바람 친구가 엄청나게 오는구만. 이야, 이야, 이 낚싯대, 와, 이 몽둥이인데 몽둥이. <laughs> 오늘 막 큰 거 한 마리 물어봐라 이 친구야. 첫 번째 크릴 let's go. 가보자 최고야. 오케이. 자, 첫 번째 캐스팅 들어갔어요. 도착을 밤에 해가지고 수심 체크는 싹 다 해놨거든요. 이제 뭐 차라라 영상은 너무 많으니까 그죠? 매듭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어, 요 나왔죠? 요 딱 매듭 해놨거든요. 여기서부터 착착착 흘리면 돼요. 역시 겨울에 저처럼 꼭 이 생선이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요 차라라만큼 정확도가 높은 낚시가 없거든요. 이제 날씨도 많이 춥고 막 우리 그 아픔의 계절이 오고 있거든요. 오늘 요거 한번 성공하고 카고 한번 때리고 갯바위 가가지고 한번 딱 때리고, 아, 라이트 게임이 섭섭할 수 있으니까 라이트 게임도 한번 때려주고, 요 계획된 거 다 성공한 다음에 야영 한번 딱 가지고 일월은 그 로테이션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오케이, 조류 타기 시작했어요. 원줄이 팽팽해지면서 이렇게 착착 나가요. 조류 좋네. 제가 이 앞전에 그 전갱이 영상 올려봤는데 고기가 많이 나오니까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요만했으니까 오늘은 이만한 거 마리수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왔어. 저 바로 왔어. 바로 왔어요. 바로 바로 왔어요. <laughs> 아싸, 바로 왔다. 이. 야, 대가 세니까 이거는 그냥 힘 대 힘으로 붙을게요. 힘 대 힘으로. 아싸. <laughs> 이야, 어, 임마는 제법 힘을 쓴다. 으자자자자자자자. 마리스 가보자. 이. 야야야야야야야. 아, 임마는 힘쓰네. 반갑다 친구야. 으야야야야. 야, 역시 손맛은 우리 부시리 최고지. 방어 최고. 에헤이, 참. 이 사이즈가 와라노? 내 오늘 거대 들고 왔는데 이 사이즈가 아픈데. 야, 그래도 낚싯대가 딱딱하니까 손맛이 좋네. 도도도도도 하네. 반갑다 친구야.
하나 둘, 콤비 플레이, 콤비 플레이. 으사. 아이, 고맙습니다. 이거 천지네 또. 아, 바로 왔네. 뭐 고기 빼주다가 뭐, 오, 이러노. 이만한 장르가 없다, 내가 봤을 때는. 겨울에 행복한 장르가 이만한 게 없어. 자, 다시 우리 크릴 이쁘게 끼워가지고 오늘 마리수 합시다. 와, 낚시하면서 첫 캐스팅에 한 마리 잡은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첫 캐스팅, 와, 장난 아니네. 가자 최고야. 자, 근데 진짜 겨울에 이만큼 행복한 낚시는 없어요. 그냥 이 바닥 수심 맞춰놓고 이 매듭까지만 그냥 내린 다음에 조류템을 그냥 물어요. 별다른 기술이 필요가 없어. 지인이나 친구들 딱 모여가지고 그냥 즐기시면 돼요. 이거는 딱히 조과 걱정할 필요도 없고, 손맛 좋고 입맛 좋고 나눠 가져갈 수 있고. 아, 오늘 영상 초반에 분량을 괜히 뺐네. 이렇게 잘 잡힐 줄 알았어 뭐. 어, 근데 또 왔다. 어, 샤, 너, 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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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바로 왔다. 어이, 뭐고? <laughs> 때가 들어왔나 본데. 저 두 번째 캐스팅에 두 마리. 으야, 뿌듯해. 야! <laughs> 아, 장난 아니네. 손맛이 장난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와, 두 번 캐스팅에 두 마리. 시험들 이런 날이 다 있네요. 어, 장난 아닌데. 한 번 더 해볼까요? 세 번째 캐스팅에 세 마리 오는가 이거. <laughs> 친구야, 방어 온다. 매듭 딱 나가자마자 바로 물었거든요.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래서 방어철 방어철 하나봐요. 많이 잡혀가지고. 야, 이 밤에 와서 콧물 흘린 보람이 있네. 또 매듭 나왔거든요, 사람들. 이거 보이죠? 왠지 바로 올 것 같은데. 세 번 캐스팅에 세 마리 한번 가보자. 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야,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걱정 많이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네. 친구야, 빨리 만나보자. 와, 사실 어제 막 출조하신 분들이 올깡치고 막 아프고 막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긴장을 했는데, 근데 뭐 충분하겠네요. 딱 보니까 역시 믿음의 홍도인가. 어, 이렇게 오래 기다리게 할 친구가 아닌데. 아, 채비 회수. 아, 물이 바뀌었네. 물이 일로 가네요, 시험들. 헤헤, 오늘 이사 많이 다니겠네. 갑시다, 시험들. 이사 갑시다. 크릴 한번 꼽아볼까. 가자, 최고야. 어이. 야, 시험들, 이거 크릴 나가는 거 보이십니까? 캬, 이게 안 물 수가 없는 물이라 이거는 무조건 물어. 자, 매듭 친구를 찾아서 아사 아사사. <laughs> 아, 텐션이 너무 많이 올라붙네. 자, 매듭 등장. 아, 오늘 진짜 조기 퇴근하겠는데. 나 큰 거 잡으려고 세팅했는데. 아, 가자 친구야. 왔다 왔어. 오늘 입질 확률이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두 번 던지면 한 번 물어요. <laughs> 으사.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 아, 최고야.
그냥 쫙쫙 뽑는다 오늘은. 오늘 막 재고 이런 거 없다 이. 으쌰. 오늘 막 헬스 하듯이 한다 이. 자, 우리 처갓집 식구 식사는 이제 문제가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아이고 참. 이 포토스 두 점 먹으면 되겠다 이게. 감사합니다. 아, 또 던져서 또 물면 어떡하지? 한번 또 해볼까요 시험들? 가자 최고야. 시험들, 요 크릴 나가는 거 딱 보시면은 조류가 엄청 좋거든요. 역시 물고기들도 조류가 좋아야 막 기분 좋아가지고 막 크릴 막 조금 남은 것도 먹고 막 크릴 냄새만 나는 바늘도 먹고 막 그러나 봐요. 물고기들 도파민이 많이 분비됐네. 어, 어창 다 채우겠는데? 아, 근데 다 좋은데 <laughs> 팔이 너무 아프다. 그래도 큰 거 한 마리를 위해서 또 왔다. 시험들 또 왔어요. 갔나? 어? 갔나? 하하. 시험들, 우리 한 빗봉 돌리는 거 하나 더 달아가지고 조금 깊이 한번 노려볼까요? 찜의 깊이는 우리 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빗봉돌 추가. Let's go 덩치 친구. 얘 잔챙이는 필요 없다. 낚싯대에 어울리는 친구 한번 잡아보자. 거대 친구 한번 만나보자. 아, 물어야 될 조류에 들어갔는데 아파트 입구 도착했다. 이니 왔다. 해 왔다. 오, 입질이 좀 다른데 이번에도 깊은 데서 와서 그런가? 시험들 깊은 곳에 확인 한번 해봐요. 똑같다 형님. 깊은 곳도. 으자. 릴에서 무슨 공장 기계 소리가 나노. 아, 여기서 좀 차네. 더 쳐봐라 최고야. 어, 릴이 자꾸 말한다. 으쌰. 에이, 사이즈 오늘 다 적으네. 시험들 좀 쉽시다. 던지면 계속 잡힌다 이거. 와, 그래도 한 여섯 번 던져서 네 마리 잡았거든요. 아, 싱싱해서 분량 그냥 그만 딸걸. 쉬고 던졌는데 그냥 던지자마자 바로 물었어요. 으쌰. 어서 어서 이리 어서. 다 고만고만하네 친구들. 친구들 조금 더 쉬고 올게요. 이 고기 잡는 건 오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던지면 바로 잡히네. 사람들, 고기도 중요한데 그죠? 이런 신선한 회를 어디서 먹어보겠어요? 와, 우리 친구도 많네. 친구야. 으쌰. 엄청나게 신선한 회 let's go. 오늘 이 친구 쓰면 되겠는데. 거의 막 요리 유튜브네, 요리 유튜브. 와, 쥐치 두 마리나 있어, 형님. 자, 우리 친구들 피 좀 빼고. 자, 시험들 손 딱 깨끗하고 장갑 새거 끼고 칼도 바꾸고. 아, 좋다. 시험들 오늘 다섯 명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반포만 떴거든요. 요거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이래 싱싱한 회를 어디서 먹어보겠어요, 그죠? 회사에서 단체로 와서 엄청나게 싱싱한 회를 곁들인 점심을 먹는다. 와, 기름 장난 아니다. 야, 미쳤는데? 뭐 엄청 맛있겠는데 이거. 이 썰 때부터 형이 맛있다. 큰일 났네. 형 어떻게 특수 부위 분리해줄까? 뱃살 따로 줄까? 어떻게?
아, 뱃살 따로 해야지.
아, 뱃살 따로 줄까?
아, 따로 해야지.
특수 부위니까.
특수부위니까.
오케이. 자, 대뱃살, 대뱃살. 아, 대뱃살. 어, 어. 시험들 지치 사이즈 좋죠. 지치회 또 맛있거든. 달콤하게. 시험들, 우리 맛있게 먹을게요. Let's go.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죠. 아, 시험들 밥 다 먹었고 또 이렇게 물이 잘 가거든요. 아, 나 바로 물 것 같은데 이제 소화를 좀 시킬까요? 소화 한번 시켜볼까요? 야, 진짜 오늘 잘 무네. 둔주 무네. 이런 날이 올 줄이야. 그릴 적당한 거 하나 탁 끼워가지고 캐스팅. 아사. 지금까지 대자 없나 대자. 이제 한 두 마리만 딱 더 잡고 오늘 조기 철수해도 될 것 같거든요. 더 잡으면 욕심이라. 오케이, 매드까지 스탑. 요 원줄에 힘 딱 생기면은 바로 바바바바바바 할 것 같아요. 아침 운동 끝냈고 이제 점심 운동하고 퇴근. 오케이, 조류 힘 받았어. 출발. 왔다. 왔어. <laughs> 바로 무네, 이게 바로. 야, 참 오늘 진짜 아, 맛있다. <laughs> 이 까불면 안 돼. 이 까불면 이래 된다고. 아, 아프네. 아, 빠지네. 헤헤이. 다시 준비 운동 끝냈다. 이 큰일 났다. 이 호이. 아사. 오늘 열물 맞아. 얘 열물에 홍도 중간자리 좋다이. 슬 입질 오겠는데. 자, 딱 내비게이션 키고. 그럼 이제 물이 살 그 아파트 앞인데 이거 아파트 아, 아파트 앞인데. <laughs> 그래, 아파트 앞이다. 아파트 앞에. 아사. 자, 자, 요거 잡고 우리 이제 마무리해요. 아파트 앞에 가자마자 바로 보네. 으쌰. 오늘 드랙 나가는 게 한 마리도 없네. 으쌰. 아, 그래도 손맛 좋네. 재밌고. 으쌰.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제일 많이 봤다. 완벽하다. 샨들, 저는 진짜 충분히 즐길 만큼 즐겼고 충분히 맛있을 만큼 맛있었거든요. 이제 집에 있는 우리 쭈야랑 지안이랑 장모님 장인어른이랑 싹 챙기러 한번 가봐요. 부시리 구이 let's go. 김지안 준비됐나요? 됐나요? 안 됐나요?
<laughs> 저 손질까지 다 해놓으셨던데 준비됐나요?
됐습니다.
사이 모두 준비됐나요?
됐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좋아요. <laughs>
자, 봐봐.
아, 김서방. 아, 정말.
사 인 가족이니까 네 개. 여기에 내 특별한 게 있어.
저 오인 가족인데요.
아, 지안이?
네.
아, 여기 내가 유튜브에서 본 게 있거든.
<laughs> 어.
필살기.
필살기 뭐야?
내 유튜브에서 본 거야. 요걸 탁탁 갈라.
어.
요 안에 이 가염 버터를 넣는 거야.
어.
그러면 생선에 양념이 딱 되면서 엄청 맛있대.
어. 어, 살이 찐단 말이야.
아, 이게 진짜 맛있대. 근데 유튜브에서는 그걸로 했거든.
어. 뭐래?
삼치. 근데 우리는 삼치가 없으니까 이걸로 해.
어.
칼집, 칼집.
네.
손질 진짜 이쁘게 했지 않나?
처갓집이라서.
응?
요매, 요매.
네. 네.
약간 그거 알지?
어떤 거?
앙버터. 아, 진짜 그런 것처럼 해.
아, 귀엽다.
이 약간 이 가염의 이 짠맛이?
아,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마이너스였어. 자, 요렇게 하면 하나 완성이야.
귀엽다.
맞지?
그럼 이걸 네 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 조금 이따 와. 내가 하고 부를게.
저 그리고요, 저 죄송한데요.
네. 네.
일부러 톤을 낮추신 거예요? 아니면은 저 처갓집이라서 톤을 좀 과묵하게 하시는 거예요?
원래 이래. 아니, 원래 이래, 원래.
말, <laughs> 말수도 조금 줄어드신 거예요?
조용히 해.
아니, 왜 자꾸 집이랑 여기 처갓집이랑 다르세요?
아, 똑같아. 나 원래 근데 약간 그거야.
뭐야? 과묵한 스타일이야?
어? 어. 일부러 그 텐션을 올리는 거야. 요생남.
섹시하다.
자, 내가 이 썰어줄 테니까 안에 넣어.
네. 요래.
어, 잘하네. 아, 진짜.
아, 이것도 못하면 바보 아니에요?
아, 빨리 해.
<laughs>
아빠 뭐해?
아빠, 새로운 구이 하려고.
무슨 구이?
부시리 구이.
부실구이가 뭐야?
자, 아빠 해줄게.
아빠 부실부실?
아, 진짜.
자나, 개그 엄마 스타일이다.
뭐 하는 거야?
아빠 부실부실.
아, 이건 내가 자를게. 위험하니까. 칼이 위험해.
아, 너무 어색해. 아, 찬우야, 근데 이러니까 뭔가 고급지다.
응, 요리 같지?
근데 왜 집에서는 이렇게 안 해줘? 아, 집에서는 그냥 왜 <laughs> 화내시는 거예요?
조용.
저 처갓집에서 지금 저한테 화내시는 거예요?
간다. 좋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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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허허, 딱 맞네.
아, <laughs> 귀엽다.
좋아.
어?
근데 고백할 게 있어.
어. 뭔데?
내가 유튜브에서 본 거는 이거를 에어프라이어에 했어.
어. 어. 왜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야?
아, 손, 손.
어디 어디? 장모님한테 얘기해. 장모한테 아이한테 얘기해. 요색사. 요리하는 <laughs> 섹시한 저기 요색사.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어디 아프세요? <laughs> 아, 어디 불편하세요?
아직 아니야.
아, 그래도 맛있겠잖아.
아, 당연하지. 카메라 킨 김에 나 이거 한번 찍어줘.
음.
카메라 각도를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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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아, 예, 카메라, 네, 알겠습니다. 뭐, 이러, 아, 아, 보여야 돼요?
아니야, 저, 제가 보여야 돼요. 아, 제가 보여야 돼.
네. <laughs> 아, 야무지게 잘 뿌렸네요.
먹음직스러워졌지? 맞아.
역시 이제 됐나요? 카메라 끌까요?
네.
아니, 볼일 다 보셨나요?
아, 네. 이제 완성하고 캡시다.
네.
저, 좀 늦게 할 것 같은데.
어? 어.
아고치 같은 거 하나 시켜.
아, 지금 처갓집에서 저한테 시키시는 거예요?
아씨. 나중에 더블 줄게, 더블.
네, 지금 시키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아고치가 더블.
대자로 시키겠습니다.
네. 아, 조금 느리시네요. 빨리 오셔야죠.
죄, 죄송합니다.
비주얼은 완전 똑같아.
와, 와, 너무 맛있겠는데?
아,
빨리 저기 장모님 불러.
가자, 가자.
장모님 불러.
잠깐만요.
아, 진짜 장모님 불러.
잠깐만요. <laughs> 근데 한번 먹어보자.
어?
처음 하는 요리라서.
우리가 먼저 먹어보자고?
같이 실험을 해야 되는데.
아, 빨리 장모님 자기는 빨리 불러.
잠깐만.
<laughs>
어머, 이거 안 드셔보신 거. 이거 구이, 구이.
이야, 맛있게 보인다.
자, 먹어봐. 나도 야, 앉아서 먹어봐.
음.
이거 김서방이 그 추운 겨울에 바다 한가운데에서
음. 음. 아유, 짜고. 음.
맛이 어때?
음, 너무 맛있다.
좀 담백하다, 야.
그죠?
음.
후라이 기름보다 낫다. 자.
음.
근데 아구찜 있긴 있어야 될 것 같다.
아구찜 시켰지.
좀 부드럽다.
음.
음, 맛있다.
음, 알까?
맞지?
음.
음, 김서방 부시리.
음, 금주방 무슨이야?
응.
<laughs> 아, 그러면 이거는 아구찜 오면 같이 먹고 이번 명절에도 빠질 수 없지. 김서방이 또 준비해 왔어.
명절마다 이 구전녹용 아이가. 이야.
엄마, 벌써 이 년 정도 꾸준히 먹어봐서 이거 알지? 러시아산 아바이스크 녹용은 구전 녹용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고 최고의 재료가 최고의 재료를 만든다는 철학으로 타협 없이 전통 방식대로 귀하게 만든다는 녹용. 이제 설명 안 해도 알지?
그래, 알지. 작년에 우리 이거 먹고 강제하면 안 했다, 이가. 그 친구들한테 소개 좀 했거든. 주문해서 드셨다고 이러더라.
어, 진짜?
응.
그리고 엄마, 제일 중요한 거.
응.
녹용 부위 중 팁과 분골이 가장 비싸고 귀한데 분골 팁 상중하대를 통째로 달여서 만든 녹용인 거.
응.
이제 알지?
이야, 그래. 니 몇 번 이야기해서 엄마한테 귀에 딱 딱지가 안 난다.
그러면 아구찜 오기 전에 이거 한 잔씩 먹고 시작하자.
응. 응. 이야, 좋지, 좋지.
우리가 먹어보니까 차갑게 그냥 먹어도 되는데 따뜻하게 데워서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
응. 와, 그래. 나도 엄마도 데워갖고 마시니까 아버지도 좋아하시고 정말 좋더라.
드셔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한이 할아버지, 올해도 우리 이거 먹고 건강합시다.
네, 힘냅시다.
네. 아.
그럼 우리 이제 아구찜 먹을까요?
오케이. 고고.
시청자님들, 이번에도 구전녹용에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이벤트 진행하는데 삼십만 원 이상 오십만 원 미만은 랜덤박스 텀블러, 오십만 원 이상 백만 원 미만은 랜덤박스 텀블러 구전녹용 편 삼십 호, 백만 원 이상은 랜덤박스 텀블러 구전녹용본 삼십 호. 지금까지 이벤트 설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